무김치하고 이렇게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고구마 말려요. 가을볕에 널면 좋긴 한데 그냥 건조기에다가 말릴 거예요. 껍데기 벗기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계속 썰어서 그냥 건조하면 되죠. 자, 건조기가 열심히 또 이렇게 해서 다 말려줬어요. 이런 건 아이들도 줘도 좋죠. 뭐 제가 한 거 아니고 건조기가 했어요. 밤고구마 말린 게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 이걸로 빼때기죽을 아예 써보려고 그래요. 팥 두 컵과 콩 한 컵, 서리태도 한 컵. 밤고구마는 말려놓으니까 이 빼때기죽밖에 할 게 없어요. 맛이 좀 없어요. 센 불로 끓입니다. 불린 쌀, 찹쌀 삼십오 분 정도 됐어요. 소금은 두 티스푼. 불 낮춰서 농도가 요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. 물은 지금 이 리터 이상 더 안 부었어요. 수수원당 더 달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팥과 콩과 이런 거는 이제 고구마고요. 한 그릇 담아 볼게요.